플라톤 수업 받고 영재교육원 합격했어요.
플라톤 수업 받고 영재교육원 합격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사남매 엄마이자 초등학교 선생님을 하고 있는 허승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유아교육과 초등교육을 전공했는데요. 대학에서 또 공부할 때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면서도 늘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책 읽기였어요. 또 책 읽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 나누고 자기 생각을 잘 표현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맞벌이 직장맘이다 보니 아이들과의 독서 토론 활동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이들마다 성향도 다르고 독서를 소화하는 모습도 굉장히 달라요. 그래서 도움받을 만한 곳을 찾게 되었어요. 그곳이 바로 플라톤이었습니다. 어, 민준이는 코딩을 배웠었는데요. 어, 컴퓨터 앞에서 뭔가 한참을 몰두하더니 배경음악을 만들었다면서 저한테 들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참 신기했고, 또 저희 집에 정수기에서 <laughs> 물을 따라 먹다가 갑자기 생각난다고 스케치북에 스케치를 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되게 엉뚱하지만 독특해서 재밌었던 일 중에 하나로 기억이 됩니다.
어, 취미는 이제 자전거를 타고 또 조립을 한번 해보면서 약간 좀 이제 기계적인 부분이랑 또 이게 어떻게 조립이 되나 이런 것들을 좀 탐구하는 과정이 재밌었습니다. 자전거, 지금까지 타왔던 자전거 소개하는 영상들을 몇 개 찍었던 유튜브도 있었습니다.
조회수 혹시 얼마나 되나요?
한 만 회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의 꿈은 다양한 데이터들을 수집하고 이제 분석해서 조직이나 기업들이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게 도와주는 빅데이터 전문가가 꿈입니다.
민준이가 첫 원고를 써서 저한테 보여주었는데 어, 많이 놀랐어요. 제가 걱정했던 게 무색할 만큼 글을 잘 써왔더라고요. 영재교육원 면접 연습도 했는데 자신이 했던 활동 그리고 자기소개서에 쓴 책의 내용을 잘 연결시켜서 질문에 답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근거를 들어 잘 설명하고 말하는 것은 플라톤에서 친구들과 토의 토론하는 과정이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플라톤은 단순히 독서를 하는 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독서를 하고 나서 느낀 점, 글을 체계적으로 분석해주는 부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비슷한 나이의 또래들과 토론을 하면서 의견을 공유하는 과정에서 언어 능력, 어휘력 등이 향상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영재교육원 면접에서도 면접관들의 질문에 당당하게 대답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이든 도전하는 것을 격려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를 해낼 수 있는 자연스러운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매일 감사 말하기, 한 달에 한 번씩은 가족 회의를 하고요. 주말에는 시사 다큐를 보고 이야기 나누기를 즐겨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가족은 항상 이제 저녁 시간대 감사 말하기라는 걸 해요. 하루 동안 감사했던 점들, 거기에서 제가 항상 사회자를 맡아왔습니다. 가족들이 말하는 순서를 정하고 의견을 조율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과제 집중력과 소통하고 표현하는 능력 등인 것 같아요. 아무리 많이 또 잘 알고 있어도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표현하고 나누느냐가 앞으로 필요한 영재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플라톤의 책들이 좋았어요. 어, 아이에게 읽히고 싶은데 미처 못 읽히는 책, 또 아이가 어려워하는 책인데 저는 실제로 아이들한테 읽히기가 어려웠지만 플라톤에 가서 선생님과 함께 그런 다양한 책들을 경험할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책을 읽는다는 건 책을 빨리 읽을 수 있는 능력과 어휘력을 키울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책을 잘 읽지 않아서 모르는 단어도 많아 힘, 힘들었는데 계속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읽다 보면 어느새 거의 다 책을 읽었더라고요. 어, 그러면 책 읽기가 훨씬 쉬워지는 것 같아요.
학원에 다니지 않아도 영재교육원에 합격할 수 있는 비법은 플라톤 독서토론 논술입니다.